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출근길은 맹추위와 함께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상당히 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 일부 지역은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다행히도 이 추위는 아침까지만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영상으로 오르며 따뜻해질 전망입니다. 어느덧 너무나 익숙해진 스마트폰 호출 택시, 이제는 버스도 스마트폰으로 부를 수 있다고 합니다. 인천시는 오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 호출하는 실시간 수요 응답형 아이모드 버스 운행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이모드 버스는 승객이 모바일 앱을 이용해 원하는 버스 정류장으로 차량을 호출하고 버스 노선과 관계없이 가고 싶은 정류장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청소년의 경우 천이백 원, 어린이는 칠백 원, 성인은 천팔백 원의 기본 요금으로 칠 킬로미터 초과 시 일 킬로미터마다 백 원이 추가됩니다. 해당 버스는 국토교통부에서 실시했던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 공모전에서 당선돼 현대자동차 컨소시엄과 함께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를 시행 중입니다. 거리두기 연장과 함께 오늘부터 방역패스에도 육 개월의 유효기간이 적용됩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접종 완료 후 십사 일이 지난 날부터 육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 추가 접종을 하지 않은 경우 방역패스 효력이 만료됩니다. 따라서 지난해 칠월 육일이나 그 이전에 접종을 완료했지만 아직 추가 접종을 하지 않았다면 식당과 영화관 등 방역패스 적용시설에 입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유효기간이 임박한 사람은 삼 차 접종을 해야 되고 삼 차 접종의 경우 접종 당일부터 바로 방역패스 효력이 인정됩니다. 전날 기준 방역패스 유효기간 만료 대상자는 오백육십삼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거리두기 연장과 함께 방역패스로 인해 많은 불편함들이 제기되고 있지만 최근 다시 일일 확진자 수가 급감하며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먹는 코로나 치료제의 상용화와 노바백스의 승인도 앞두고 있으니 우리 모두가 조금만 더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낸다면 조만간 코로나 포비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